안녕하세요. 꺽지홀릭입니다. 오늘도 꺽지 낚시를 하기 위해 문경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웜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두 가지 웜입니다. 비비 호그웜이고, 사실 저는 C 그럽웜만 사용했기 때문에 이 비비 호그웜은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오늘 두 가지 색상을 테스트한 이후 가장 조과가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핑크색부터 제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지를 오고 있습니다. 오, 꺽지가 나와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꼬셔가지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귀여운 꺽지가 올라왔었는데 바로 놓쳐버렸습니다. 꺽지들의 활성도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첫 수가 올라왔습니다. 비비 호그웜 핑크에 나온 첫 수. 이쁘죠? 제가 자, 두 번째 꺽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아주 씨알 좋은 꺽지가 올라왔습니다. 자, 오, 거의 손바닥만한 꺽지가 올라왔습니다. 두 번째 꺽지. 잘가. 자, 예쁜 꺽지가 또 올라왔습니다. 자, 예쁘죠? 분홍색 비비 호그웜에 나온 예쁜 꺽지. 잘가. 또 핑크색 웜에 귀여운 꺽지가 올라왔습니다. 잘가. 액션은 달달달달달 이렇게 하라고 배웠습니다. 핑크 비비 호그웜에 중간 씨알 정도 되는 꺽지가 올라왔습니다.
제가 지그헤드를 물살에 흘려서 흘린 낚시처럼 한번 꺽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laughs> 아주 귀요미 꺽지가 올라왔습니다. 우와, 오늘 아마 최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귀엽습니다. 제가 비비 호그웜의 꺽지들의 반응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또 예쁜 꺽지가 올라왔습니다. 제가 핑크색 비비 호그웜으로 낚시한 지가 30분이 지나서 이번에는 주황색 호그웜으로 변경한 후에 꺽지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색 비비 호그웜으로 30분 동안 낚시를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일단 분홍색하고 주황색을 비교했을 때 물론 포인트나 여러가지 상황 때문에 차이가 났을 수 있겠지만 일단 분홍색 웜으로는 8마리를 잡았고 주황색 웜으로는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낚시하기 전에는 몰랐는데 낚시를 하다 보니까 분홍색 웜의 꼬리는 긴데 그에 반해 주황색 웜의 꼬리는 좀 짧았습니다. 두 제품의 가격의 차이가 있었는데요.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꼬리가 긴 분홍색 웜이 좀 더 꺽지들을 유혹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는 아까와 다른 포인트로 제가 왔는데 여기서 주황색 웜으로 꼭 한 마리라도 잡고 싶어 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구멍치기로 드디어 주황색 웜으로 꺽지를 잡았습니다. 예쁜 꺽지가 올라왔습니다. 잘가. 야, 아.
역시 핑크색으로 다시 바꿨습니다. 여러분, 핑크색에 나온 예쁜 꺽지입니다. 잘가. 아이고, 빠졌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분홍색 꼬리가 긴 비비 호그웜이 조과가 좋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호그웜을 사용해 봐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분홍색을 사시면 됩니다. 가격은 인터넷에서 한 봉지당 2,700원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